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두시 앨리스입니다. 어, 프랑스 혁명 일 부 시작해보겠습니다. 너무나 과중한 짐이오. 내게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았소. 천칠백칠십사 년에서 천칠백팔십팔 년. 수치심을 잔뜩 안고 처형당한 왕 루이 십육 세도 프랑스 왕위에 오르면서 비극적인 운명을 예감하지 않았을까? 천칠백칠십사 년 오월 십일의 일이었다. 벌써 며칠 전부터 할아버지 루이 십오 세가 죽음을 면할 수 없음을, 이제 베리 공작 루이 오귀스트, 자기 자신이 그의 후계자가 될 것임을 그는 알았다. 불안과 육중한 무각, 부담감이 그를 조여왔다. 그는 루이 십오 세라 불리는 왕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남자, 친애왕 루이의 옥체를 보았다. 얼굴은 온통 천연두 화농과 딱지로 뒤덮인 채 상처가 곪아 악취나는 살덩이로 변해 있었다. 사람들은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었다. 그러나 그것도 천연두에 감염될까 염려하느라 왕의 침실로 향하는 층계참까지였다. 부인, 짐은 천연두에 걸렸소. 루이 십오 세는 그가 총애하던 뒤바리 백작 부인에게 이야기했다. 방탕하게 살았으나 신의 은총을 구하고 싶었기에 그는 다른 많은 정부들과 마찬가지로 죄악의 화신이었던 이 정부를 멀리하길 원했다. 떨어져 있어야 하겠소. 루이 십오 세가 그녀에게 말했다. 그녀는 그 말에 따라 베르사유를 떠나 루이에류, 루이에유 성으로 갔다. 루이 십오 세의 고해 신부는 겁에 질린 왕의 마지막 말들을 기록할 수 있었다. 그리고 신부는 멀리 떨어져 있는 궁정의 조신들에게 나아갔다. 여러분, 왕께서 여러분에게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백성들에게 무리를 빚었다면 용서를 구하며 마지막 남은 날들 동안 젊은 시절처럼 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며 기독교를 보호하고 백성들의 행복을 이어, 이루어갈 결단을 하셨다고 합니다. 곧 루이 십육 세가 되는 베리 공작 루이는 이 말을 들었다. 그러나 너무 늦었다. 죽음이 왕의 몸을 움켜쥐고 있었다. 가능한 한 빨리 주정으로 가득 채운 이중 납관에 넣어 봉인해야 했다. 아무리 강력하고 치세 초반 아무리 큰 사랑을 받았던 이 왕이라도 이제는 기력이 다해 사람들이 멀리하고 잊고자 하는 신세에 지나지 않았다. 천칠백사십사 년 루이 십오 세가 병으로 쓰러졌을 때는 미사가 육천 번 열렸다. 천칠백칠십사 년에는 겨우 세 번 열렸을 뿐이다. 그리고 오월 십이일 밤 왕의 관을 생드니까지 모시고 간 것은 몇몇 하인들과 소수 근위병 무리뿐임을 루이 십육 세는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길 내내 즐겁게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 휘, 휘! 여기 귀부인들의 쾌락이 간다. 쾌락이다. 백성들의 생각에는 자신의 왕국보다 사냥과 여인들을 더 걱정했던 왕을 위한 조사였다.
그때 천칠백칠십 년 열여섯 살 나이에 합스부르크가의 가장 어린 상속녀인 열다섯 살 마리 앙뚜아네트 도트라슈와 결혼한 루이. 수년 동안 신부와 육체적 결합을 이룰 수 없을 거라 사람들이 확신하던 루이. 어떤 애정 편력도 거치지 못한 루이가 중얼거렸다. 이 나라를 상실한 이들은 역시 정실, 정실 부인들과 정부인들이었다. 그는 몇 달만 있으면 스무 살이 될 것이다. 그는 한 번도 통치를 해보지 못했다. 그가 열정적으로 전념하는 것은 사냥밖에 없었다. 열다섯 살 나이였던 천칠백육십구 년 팔월 첫 번째 기마식 이래로 그는 매일 사냥에 나섰다. 그러나 궁정에서 그는 뒤바리 백작 부인을 둘러싸고 엮이는 관계들과 마담 퐁파두르 또는 루이 십사 세의 애첩들, 그리고 그들의 합법적 서출이 남긴 추억을 목격했다. 고모 할머니들인 루이 십오 세의 누이들과 프랑스 왕실 아이들의 양육 담당관인 라 보기옹 공작, 공작은 여인들과 그녀들이 각료들 가운데 행사하는 영향력에 대해 경계심을 루이에게 일러주었다. 불행한 일이야. 그는 백성들이 루이 십오 세에게 등을 돌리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조금씩 주권자의 의무에 대한 생각을 굳혔다. 그는 심지어 정성껏 베풀어준 모든 교육에 대한 일족의 요약본을 작성해 라 보기옹과의 대화에 대한 성찰이라고 제목을 붙여놓았다. 루이는 여기에 좋은 왕이란 백성을 행복하게 하겠다는 목적 이외에 다른 목적을 지녀서는 안 된다 라고 적어놓았다. 그리고 이를 위해 모든 정치적이며 시민적인 법들 앞에서는 백성들의 자연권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생명, 명예, 자유, 재산 소유. 군주는 그러므로 할 수 있는 만큼 세금을 줄여야 한다. 왕은 굳세어야 하며 결코 유약함에 끌려가서는 안 되는 것이다. 쉽게 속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사람들을 알아야 한다. 왕은 하나님께 주권을 부여받았으나 그것에 대해서는 그분께만 책임을 진다. 그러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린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버지의 고해 신부인 솔, 솔다니 신부에게 받은 조언들 덕분에 마침내 왕의 책무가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가운데 가장 요구사항이 많고 가장 준엄, 준엄하며 가장 어려운 것이라는 이미지를 품게 되었다. 솔다니 신부가 그에게 말했다. 종교를 알고 철학자들을 배려하지 않고 그들의 글과 싸우며 못된 목사나 탐욕스러운 신부들을 보호하지 말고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애첩들을 피하십시오. 백성 곁에 머무르며 공허한 사치와 낭비를, 그리고 저하께서 무언가에 탐닉하지 않으심을 이미 알지만 쾌락을 피하십시오. 일을 좋아하지만 휴식을 취하는 법도 아셔야 합니다. 검소하심을 알지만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모두에게 선대, 선하게 대하십시오. 그러나 저하께서 상속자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늦게 통치하십시오.
그러나 천칠백칠십사 년 오월 십일 그가 스무 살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사망한 군주의 접견 대기실을 떠나 새로운 권력을 축하하기 위해 자신을 향해 굴러오는 조신들의 조급한 종종거림이 마치 천둥 소리처럼 들려왔다. 국왕이 승하하셨다. 국왕 만세. 어, 일 부의 첫 번째 챕터를 읽었습니다. 음, 루이 십오 세가 죽고 이제 루이 십육 세는 어, 손자였는데 어, 왕이 되는 그러한 이야기네요. 이것에 대한 더 자세한 그 사이의 이야기들은 두 번째 챕터에서 이어집니다. 앨리스의 오후 두 시 앨리스였습니다. 안녕.